우리 정부가 이번에 바이러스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과 또한 생계를 위협받는 우리 국민들에게 생계지원금을 지원해 주겠다고 했습니다. 그러나 외국인들이 자기들도 재난지원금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재난지원금은 우리 국민에게 주기도 부족한 돈입니다. 이것을 그들에게 줄 수는 없습니다. 정부에서는 방침을 정하셔서 재난지원금이 우리 국민 외에 다른 외국인들에게 가지 않도록 조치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외국인들에게 이 돈이 갈 경우 그러지 않아도 부족한 돈은 더욱더 국민들에게 가기 힘들 것입니다. 정부에서는 결단을 하셔 우리 국민 외에는 결코 이 돈이 다른 곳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조치를 해주시고 우리 국민들에게 공정하게 분배해 주시기 바랍니다.